자, 삼 조 선수를 보시죠. 경쟁 부문의 마지막 조 삼 조 류현진, 변기수, 차태현 선수 그리고 오지호 선수까지. 일단 류현진 선수부터 보시죠.
네, 그래도 가장 부담이 되는 건 류현진 이사장이 아닐까 <laughs> 싶습니다.
아, 그럼요. 예.
Good shot!
Good shot! 야, 살았다.
와!
완벽하게 살았다.
와, 괜찮다, 됐어. <laughs>
<laughs> 아, 굉장히 좋아하네요. 예.
네, 살면 됐다 이거죠. <laughs>
형, 됐어요.
살았어, 살았어.
자, 류현진 선수 역시 세컨 샷을 준비하고 있는 삼 조 지금 모습이고요.
이사장의 샷. 류현진.
어, 마찬가지로 투온에 도전을 하고 있네요.
어, 됐다.
아, 아, 이게 왜 뒷땅이 <laughs> 나온 것 같죠?
아,
예, 아마추어들의 전형적인 실수긴 하죠.
예, 예. 예.
네, 아무래도 좀 힘이 들어가서. <laughs>
거리가 좀 남아있기 때문에 좀 힘이 좀 많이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야, 긴장 많이 했네. 첫 이사장의 주인공.
그리고 이제 투온을 하려고 기다리다 보면은 좀 리듬이 끊긴단 말이죠.
야, 역시 류현진 자선 골프 대회라 류현진이 자선해줬네.
자, 한 번 더 준비를 하고 있는 류현진 세 번째 샷입니다.
우와!
야, 이번에 잘 갔어요.
잘 쳤다.
방향도
올라왔어!
어, 네.
좋아요. 오.
거의 다 갔다. 카트, 카트, 카트.
우드샷이었는데, 오!
그린 옆에.
네, 다행히 그리고 그린 쪽으로 튀어서 좋은 샷을 보여줬습니다.
캐디님 몇 스피드 몇이에요?
자, 첫 홀에서 이제 네 번째 샷.
네, 쉽지 않습니다.
예.
내리막 어프로치고요. 오, 나쁘지 않아요.
어, 잘 띄웠네요. 예.
어, 좋습니다. 내리막.
사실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이렇게 내리막 있는 곳에서 어프로치가 굉장히 좀 부담되잖아요.
아. 네.
류현진. 역시, 오, 살짝 위험했는데.
오, 나이스. 와, 나이스.
<laughs>
아, 아, 선생님.
아, 모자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아, 뭐, 뭐, 애교머리 잡고 이렇게.
모자 없어서.
네, 애교머리.
자, 류현진 선수도 이번 삼 번 홀에서 버디 펫.
어.
아, 방향은 얼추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네, 좀 셌네요.
예.
아,
<laughs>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아쉽죠. 자, 류현진 선수는 이 퍼트를 성공을 시켜야 됩니다.
네. 쉽다고는 볼 수 없는 파펫이에요.
그렇죠. 예. 파퍼트 성공.
나.
어.
아, 나이스 파.
예.
너 숏 게임 진짜 잘한다, 너.
아, 아니
맞아요. 류현진 선수가요, 숏게임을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아니, 집에 뭐 퍼터 뭐 달았어?
예, 예.
네, 이 손 감각이 확실히 투수라 그런지 좋은 것
집에 뭐 퍼터 기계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런 것 같네요.
같아요. 류현진 선수.
아, 야, 야, 너무 왼쪽으로, 야, 쫄깃한 소리가
와! 너도 그러는 거야?
바람을 타버렸다.
약간 백스윙에서
났다.
진짜 잘 맞긴 잘 맞았다.
다운스윙 템포가 급했던 걸로 보여지는데, 아,
넘어가. 어, 나이스.
아,
왼쪽으로 갔네요.
아, 벙커도 넘었지.
그렇네요.
네, 뽕도 먹고 거리 딱 맞았는데 잘 맞았어, 지금.
야, 나이스, 나이스. 아이.
근데 지금 백스핀 양이 많아서 바람 많이 타서.
자, 류현진 선수.
잘 쳤다, 이거. 숏 게임 잘해.
야, 좋다 이거!
오늘 숏 게임 잘해.
좋아요.
어!
와, 뭐야.
좋아요.
진짜
정말 잘
오,
잘한다.
보셨네요.
확실히 숏게임이 좋습니다.
맞아요. 좋아요. 예.
이거 지금 슬라이더 들어왔잖아요.
피지컬로 보면은 숏게임보단 좀 큼직큼직한 어떤 샷을 좀 떠올리게 되잖아요.
야구공이랑 골프공이랑.
네.
예. 류현진 파퍼트.
아, 땡겼어. 아, 야, 이거 아니다.
아.
아, 근데요.
와.
퍼팅 때의 느낌들이 선수들이 초반보다는 약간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와.
예.
흐뭇해하시는 차태현 씨.
아, 아, 이거 아니다.
오늘의 목표는 류현진을 잡는 거다.
와.
아니야, 그 기수 기수.
네.
류현진 투 오버 현재 육 위.
아, 계속.
자, 류현진 선수 역시 세 번째 샷입니다. 백오십이 미터가 남아있고요. 육 번 아이언.
오, 나이스.
아, 잘 멈췄습니다.
어, 나 오늘 왜 이렇게 잘 맞지?
<laughs> 류현진 선수가 오늘 굉장히 걱정을 하면서 라운드 준비를 했거든요. 네, 드라이버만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어, 지금 괜찮은 플레이 보여주고 있어요.
버디 해야지.
지금 쓰리 오버에는 지금 세 명의 선수 윤석민, 차태현, 류현진이 함께하고 있고요. 류현진 선수 버디 퍼트입니다.
네, 이걸 성공시킬 경우 공동 삼 위로 올라갈 수 있...
네. 올라설 수 있나요?
아, 나이스
나이스 파.
아쉽네요.
파.
이게 어디 봐야 돼요?
완전 어, 현진이 버디할 뻔했다.
몇 숫자지?
나이스 파.
야, 근데 이 경쟁 부문에서 경기를 하고 있는 이 열두 명의 선수들 다들 퍼팅들이 정말 좋네요.
아, 이거 또 손목 쓸까 봐.
네.
예. 류현진 선수도 마찬가지로 보기 퍼트입니다. 어, 멈췄어요.
아. <laughs>
결국 이제 더블 보기를 또 마무리 짓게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아쉽네요.
그렇네요. 예. 자, 류현진 선수 십이 번 홀의 버디 퍼트.
조금만 나가면 안 되지 않나? 아, 약해.
아, 좀만 더. 아, 잘 봤는데.
아, 진짜 라이 잘 맞는데. 아, 네.
이거 버디 퍼셨지? 아, 아깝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어, 후반에 올라오고 있어, 현진이.
라인을 잘 보면 또 거리감이 또 부족하고
아이씨, 어,
그렇죠.
이게 딱딱 맞아 떨어지기 어려워요.
다리 길어.
네, 골프가
예.
골프 길게
생각보다 생각할 게 많아요.
그러니까요. 자, 류현진 선수 십삼 번 홀 파파이브 홀에서 지금 투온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이백 미터 거리가 남았고요.
네네.
십구 도를 사용합니다.
음.
한번 노려볼 만하죠.
네.
오,
어, good shot.
잘 맞았는데요.
야, 이거 올라갔어. 올라갔어.
피니시 오래 잡고 있는 거 보니까 잘 맞았어요.
잘 맞았죠?
나이스.
올라왔어요.
오,
와. 자, 투온을 성공을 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
야, 이글 하나
어, 뭐.
네.
하자, 이글.
현진이가 엠비씨 살렸다잉. 엠비씨 스포츠를 살렸어.
엠비씨, 엠비씨,
<laughs> 이글 퍼트입니다.
성공할 경우 번- 변기수 선수와 동타.
그렇죠.
이거 좋은데?
아,
또
조금 강해요.
어, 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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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조금 강하죠.
강한데요.
예.
욕심.
아, 지호 형 너무 <laughs> 아, 진짜.
<laughs> 앞에서 짧으니까 뒤에서 세게 친다.
류현진 선수의 버디 기회.
아, 열렸어.
아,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버디 기회를 놓친 게 아까운 게 아니라 앞서 이글 퍼트가 너무 조금 치명적이었어요.
아.
맞아요.
예.
붙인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넣는 그림을 계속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요. 예. 왠지 파로 마무리 지은 게 손해보는 느낌의 이번
맞네.
맞아요.
십삼 번 홀의 류현진이었습니다.
보기 같은 파랄까요?
그러니까 다시 십사 번 홀로 가보겠습니다. 백구 미터가 남아있고요. 지금 세컨 샷인데 오십 도를 지금 잡았습니다. 파포 홀의 세컨 샷 류현진.
네, 바람도 없고 한번 버디를 노려볼 만한 거리죠.
노려보겠죠. 네네.
바람이 있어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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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법 만족스러운 듯한 표정인데요.
이거 좋다.
샷이 잘 들어갔어요.
좋아요.
와.
오!
야,
백스핀이 좀 걸리네요.
오, 백스핀이 한 십 미터 정도는 굴러간 것
아니, 야, 그 말 때 아니야.
어, 많이 당겨졌어요 지금.
같아요. 아, 아쉽네요.
모자챙을 좀 잡을 때는 아닌 것 같아요.
프로들 샷에서 나오는 백스핀이죠.
<laughs>
음.
나이스.
십사 번 홀의 류현진 버디 퍼트.
야, 짧으면 안 된다, 현진아. 짧으면 안 돼.
백스핀으로 인해서 좀 흘러 내려갔지만 버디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예.
과연?
음,
아, 네.
와. 짧지는 않아.
짧지 말라고 스스로에게 주문을 걸었는데 짧진 않았네요.
거의 없네.
그렇네요.
<laughs>
일단 버디 기회는 놓쳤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파퍼트인데요.
진짜 잘 여기 맞았는데 백스핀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파.
좋아요.
야.
자, 십사 번 홀을 파로 끝내고 있는 류현진 선수.
누구 누구 때문이야? 우리가 파.
여전히 오 위, 세븐 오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자, 삼 조 십오 번 홀 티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십삼 미터 파쓰리 홀 류현진.
네. 짧은 홀이고요. 충분히 버디를 기록할 수 있는 홀입니다. 오, 공 예쁘게 날아갑니다.
소리 좋았는데.
예.
떨어지는 거. 케이님 잘 봐주세요.
오!
오! 너무 강했나요?
남아갔, 나갔어요?
지금 카트길을 맞고 어디로 좀 넘어간 것 같은데.
네, 사실 구 번 아이언을 잡았길래 어, 왜 이렇게 큰 걸 잡았나
까서 그러는가 봐.
어.
했는데 역시나 컸습니다.
아니 근데
그만한 이유가 있었군요. 이번엔 류현진.
오십팔 미터. 어, 좋아요.
가야 된다.
킥,
이제 가야 돼.
좋아요.
킥.
가야 돼.
가야 돼요. 네, 예.
가야 돼. 가.
어,
왼쪽.
어, 나쁘지 않아요.
더, 더, 더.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류현진 버디 펫.
자연스럽게 좀. 오늘 버디 하나 나오나요? 자, 갑시다.
아, 네, 빠르게
음,
좀만 더 가.
흘렀고요.
예.
형 왼쪽인 것 같아. 왼쪽. 네, 왼쪽.
투파 투 버디도 괜찮아요.
그렇네요.
<laughs>
예, 조금 이제 목표했던 바는 아니지만
네.
네, 다행히.
목표치를 조금 낮춰서 류현진 선수의 파퍼트는 약간 좀 부담이 되는 좀 애매한 거리입니다.
아니, 난
네, 그렇지만 오늘 숏펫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없네.
라인을 좀 봤는데
아.
음.
라인이 안 먹었습니다.
음.
난 절대 까는
네,
류현진, 네.
퍼터가 아니야.
이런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여배우 갤러리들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류현진 선수는 어떻게 칠지.
류현진 화이팅 안 해줘?
<laughs>
박자 하나도 안 맞았죠, 알죠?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과연?
야, 어디로 갔어요?
아,
아, 좀 벗어난 것 같죠?
흔들렸네요.
예, 예.
<laughs>
화이팅을 잘못했.
류현진 선수는 앞서 페널티 구역에 빠지면서 세 번째 샷이 되겠습니다.
네, 여배우분들의 화이팅을 힘입어 페널티 구역으로 갔지만
예. 네, 그렇죠. 예. 이번에도 약간 방향이 조금 애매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오,
보이는데 안 된대, 안 돼. 어, 어디로?
안 돼!
메아리 치네요.
어, 저기 있다.
어, 잠깐만 보자.
진짜.
누구 건지.
우와, 버디
어, 찾았어요?
칠 수 있어, 칠 수 있어. 제가
마지막 그림.
어, 여기도
페널티 구역이라.
어, 하지만
있다.
어, 있으면 있으면 쳐도 돼.
페널티 구역이지만 공을 칠 수 있으면 쳐도
뭐, 뭐, 뭔지, 뭔지 봐, 공.
예, 예. 근데 뭔가
되거든요.
자, 와, 멋있어.
보였다라는 건데.
멋있어, 그런 그림.
자, 자, 저는 세인트 나인이고요.
야, 기수야, 진짜 그런 그림이 진짜 멋있는 거야.
자, 못 치셨죠?
아, 타이틀, 타이틀이야.
나이스.
타이틀입니다.
거기서.
타이틀 삼 번.
어.
삼 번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자, 저는 갑니다.
이거 쳐?
네.
아, 치면 진짜 멋있지. 그 난간과 난간 사이로 뺄 수 있어?
유수야, 넌 이쪽이야. 전 이거 제공 아니에요. 이거 제공 아니에요. 전
이쪽, 이쪽, 이쪽.
어, 본인 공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확인을
양심적으로 아니에요.
네.
하고.
아니 근데
어, 류현진 선수가 저 사이로 들어가나요? 오, 유연합니다. <laughs>
엉덩이가 <laughs>
오, 슬림한데요?
아, 굳이 저 사이를 <laughs>
<laughs> 어, 칠 수 있는 상황인가
네.
근데 어쨌든 시도가 아마 가능한가 봐요.
봐요.
예.
어, 앞에 울타리를 맞으면 또 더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야, 공부, 공부. 자, 일, 야, 진짜 귀한, 귀한 그림이야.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네.
야, 이거 못 나가면 이거 사고인데?
그림 만들어.
만들어.
모든 그림이야.
자, 마지막 멋진 그림을 <laughs>
<laughs> 어, 이건 또 생각지도 못했던 그림인데 좋은 그림이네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니 뭐 멋진 그림은 그림이 나왔으면 방송용에는 아주 적합한 지금 그림이 나왔네요.
이거 기술이에요.
예.
네, 또 그림이 항상 멋지기만 한 건 아니니깐요.
네.
너무 두꺼웠어.
어, 이거는
아, 근데 <laughs> 저 뒤에 저 분수가요, 마치 그 축포를 쏘는 것처럼 멋지게 함께하고 있는데 저 캐디분도 지금 참지 못하셨어요.
네. 어, 네.
예.
개그맨보다 더 웃기기 있나요, 류현진 선수?
어디 볼까요?
어, 뭐 자세는 뭐 거의, 아, 여기서부터가 네. <laughs> 그 공을 또 그 순간적으로 잡으려고.
<laughs> 예.
입으로. 아, 그거 자꾸 확 했어야지.
어, 과연?
여섯 번째 샷인데.
아, 네, 멘탈 흔들렸습니다, 지금.
<laughs> 예.
아, 역시 이사장님은 하지만 그림은 제대로 나왔네요.
이사장님이 한 타당 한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자, 일곱 번째 샷인데요.
일곱 번째 샷이죠.
과연?
마음을 비우고 지금 일곱 번째 샷을 오!
오!
떨어집니다.
이야.
와.
야, 그림 나왔어! 그림 나왔어!
야, 진짜 그림 나왔어요. 와.
잘 찍혔죠?
와, 마지막 물론 일곱 번째 샷이긴 한데 마지막 샷을 저렇게 끝내나요?
저는 이 샷만 기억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진짜 이 십팔 번 홀 마지막 홀에는 희로애락이 다 담겨 있네요.
다 담겨 있어요.
예, 예. 마지막 일곱 번째 샷.
와, 정말 잘 들어갔고요.
예.
거리감이 정말 너무 좋았어요.
와, 정확했어요. 맞아요.
이야.
야, 그림 나왔어! 그림 나왔어!
네, 그림 제대로 나왔습니다.
<laughs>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예. 본인도 설마 설마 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해도.
<laughs> 마음을 비워서 들어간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야, 그림 나왔어! 그림 나왔어!
<laughs> 정말 이렇게 해맑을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야. 정말 밑에까지 내려가서 또 그걸 쳐서 다시 또 힘들게 힘들게 올라오려고 했는데 안 됐는데 와, 칩샷을 넣었습니다.
예. 그림 나왔다고 너무나 좋아하는군요.
일단 대회 소회에 앞서서 마지막 홀 상황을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소 무리한 샷이 있었는데 어떤 전략이었습니까?
아, 왜 그랬냐면 제가 티샷이 해저드로 나가는 바람에 세컨 샷도 좀 근데 페널티 지역이었는데 공이 그래도 살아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 타수를 줄, 줄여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예, 쳤는데 아쉽게 됐네요. 예.
그에 비해 마지막 샷은 굉장히 짜릿했을 것 같거든요. 그때 기분 다시 한번 돌이켜보자면 좀 어떠세요?
어, 그게 오늘 다 했다.
아.
네. 그 정도로 마지막에는 정말 좋은 어프로치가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네, 마지막으로 대회 참가 임원분들에게 감사 인사 한마디 전해주시죠.
어, 일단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게 일 회가 아닌 이 회, 삼 회, 사 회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준비할 테니까, 어, 항상 매년 꼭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종 순위 김하늘 선수가 경쟁 부문 원 오버파로 우승을 차지하게 됐고요. 어, 계속 경쟁을 함께했던 정명훈 선수, 윤석민 선수 순으로 어, 대략적인 경쟁이 이제 모두 끝이 났고요. 오늘 윤현민 선수와 김준호 선수가 나란히 공동 십일 위로 어, 경기를 마치게 됐습니다.